오늘은 대표적인 당뇨 합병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당뇨발, 망막질환, 신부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당뇨발이란 당뇨인분들의 발에 상처가 났을 때 상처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아 발의 일부를 절단하기까지 하는 합병증입니다. 발과 관련해서 당뇨인분들이 호소하는 증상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발이 저리다 혹은 발이 시리다입니다. 발이 저린 경우는 심혈관계의 순환 능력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발이 시린 경우는 근육이 약해져서 신경이 민감해진 상태입니다. 당뇨인분이 발이 저리거나 시리다면 당뇨발의 위험이 있으므로 미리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망막질환은 당뇨인분들에서 망막의 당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아 생깁니다. 이런 상황에서 TV, 스마트폰 등을 보느라 밤늦게까지 깨어있게 되면 망막은 많은 양의 빛 정보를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에 더욱 피곤해집니다. 당뇨인분들은 밤 11시 전에 주무시는 등 눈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꼭 노력하셔야 합니다. 신부전은 신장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으로 심한 경우 투석 치료가 필요합니다. 혈액순환 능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몸이 붓거나 순환 능력이 떨어진 것 같다면 적극적으로 치료하셔야 합니다. 당뇨발, 망막질환, 신부전은 혈당 관리만으로 치료하거나 예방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요당을 치료하셔야 하고 당뇨 합병증의 원인인 잘못된 생활습관, 사람마다 다른 장부 기능의 차이를 확인하여 해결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당뇨병을 관리하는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급성합병증인 저혈당과 케톤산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혈당은 스스로의 몸 상태, 체력을 고려하지 않고 혈당 수치를 낮추기 위해 무리한 식사 제한과 운동을 했을 때 자주 발생합니다. 초기에 공복감이 있고 온몸이 떨리며 식은땀이 나고 어지럽고 심하면 정신을 잃기도 합니다. 케톤산증은 먼저 케톤을 아셔야 하는데요. 사람의 몸은 당을 에너지원으로 씁니다. 그런데 사용할 당이 부족하면 몸에 저장되어 있는 지방과 단백질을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씁니다. 지방을 분해할 때 나오는 물질이 케톤입니다.
케톤산증은 케톤의 생성이 과도해져서 혈액이 산성을 띠게 된 상태로 복통, 호흡곤란, 어지러움 등의 급성 증상을 보입니다. 저혈당과 케톤산증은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에만 신경을 쓰다가 결국 필수 에너지원인 당이 부족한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급성 합병증입니다. 혈당 수치만 관리하기보다 스스로의 몸 상태에 맞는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당뇨합병증에는 당뇨발, 망막질환, 신부전이 있으며 대표적인 급성합병증에는 저혈당, 케톤산증이 있습니다. 당뇨합병증이 있다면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꼭 예방 노력을 기울이셔야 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일상생활 속 당뇨 합병증 예방 방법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실천해 보세요.